최근 매일신문이 정부 정책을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 공수부대에 빗댄 만평을 실어 큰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시민사회단체들이 오늘 매일신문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공식 사과와 재발 방지를 요구했습니다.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지난 십팔 일 대구 매일신문에 실은 만평입니다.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건강보험료를 각각 광주 시민을 폭행하는 공수부대원으로 바닥에서 폭행당하는 시민은 아닌 밤중에 구억 초과 일 주택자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실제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진 속 구도와 인물을 그대로 빼다 박은 듯한 모습에 금도를 넘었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대구 경북 백삼십칠 개 시민사회단체는 매일신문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이 논평이 광주 민주화운동을 모욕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전두환 군부 정권이 광주 시민을 폭력으로 짓밟는 모습을 정부 정책 비판에 쓴 것은 금도를 벗어난 행위라는 겁니다.
무슨 억하심정으로 광주 폭압의 모습을 패러디한단 말인가? 그 내용도 시대정신과 사실에 기반하지 않은 가진 자의 타락적 소유욕을 드러내면서 말이다.
이거는 소시오패스입니다. 공감 능력이라고는 전혀 없는 바로 그 부류와 똑같은 행위를 이 매일신문사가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매일신문 만평이 논란에 휩싸인 건 이번만이 아닙니다. 지난해 팔월 만평에서도 법원이 보수단체들의 팔일오 광복절 집회를 허용한 이후 상황을 그리면서 집회를 허용한 판사를 폭행당하는 광주 시민으로 이른바 친문 그룹을 폭행하는 계엄군으로 묘사했습니다. 매일신문은 인터넷 홈페이지에 올린 입장문에서 해당 만평이 정부의 부동산 정책과 조세 정책을 할 수 있는 최고의 강도로 비판한 것일 뿐 광주 민주화운동과 그 정신을 폄훼할 의도는 추호도 갖고 있지 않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시민사회단체들은 도덕적 문제를 넘어 역사 왜곡을 막기 위한 오일팔 민주화운동 특별법을 위반한 것이라며 법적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지역 유력 언론임을 자부하는 대구매일신문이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폄훼하고 왜곡한 이번 사건은 단순한 모욕을 넘어 현행법 위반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매일신문 사장의 공식 사과와 사과문 전면 게시, 만평 작가 퇴출 등을 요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